네, 안녕하세요. 이기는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주식 분석가 주강민입니다. 자, 오늘도 인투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인투셀 궁금해하고 계시죠? 뭐 이슈에 대해서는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인적 분할을 하는 삼성 에피스 홀딩스, 에홀이라고 할게요. 에홀이 이 인투셀과 함께 협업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인투셀의 주가가 올라갈 거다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에 대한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요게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움직이고 있다라고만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럼 궁금한 게 뭐냐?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지금 요새 뭐 문제도 많고 탈도 많더라고요. 삼바가. 근데 이제 어차피 그거는 벗어나는 거니까 우리는 이제 어디를 봐야 되느냐. 이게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그냥 그렇게 해 라고 하고 삼성 에피스 홀딩스를 봐야겠죠. 에피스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랄까, 얘가 돈 먹는 하마가 될지 아니면은 돈을 엄청나게 벌어다주는 하마가 될지 그건 모르는 거죠. 하마? 하마? 둘 다 먹는 건가? 네, 아무튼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에 대한 부분. 근데 그거에 대한 이제 원투펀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원투펀치. 첫 번째가 인투셀, 두 번째가 프로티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요새는 약간 프로티나가 오른팔 같아요. 그죠, 여러분들? 이게 이제 이쪽이 조금 더 그렇기 때문에 인투셀이 뭐 원래 좀 비슷하게 가는데 인투셀이 아직 약합니다. 근데 우리 유료방에서는 인투셀만 일단 매수를 했기 때문에 프로티나보다는 좀 빨리 더 가고 싶은 생각은 있죠. 근데 원투펀치는 맞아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좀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것도 이유를 만들어서 반등을 시켰습니다. 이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유 없이 반등이 나오면 이유 없이 sell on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유가 어느 정도 만들어지고 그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을 시킨다는 거. 그게 이제 뭐냐면 삼성이 M&A 팀을 신설했다라는 거. 사람 상상력 자극하게 만들잖아요. 상상력 자극하게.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원래 위로 올리려고 하는 모습이 있었어요. 이거 여러분들 누가 운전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누군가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구간 전에는 모르겠는데 여기서 매집을 했을 수 있지만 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요 이후로의 움직임은 정확하게 한 곳을 보고 가는 움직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말고 계속 3%씩 뺀다고. 3%씩. 제가 이 3%에 대한 얘기를 계속했어요. 보시면 3%씩만 빼는 거예요. 이렇게. 3%씩 빼고 올릴 때도 3% 올리고 또 3%대 빼고 3%대 빼고 조정을 자꾸 3%로 주는 거예요. 3%로. 이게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긍정적인 움직임인 거예요. 밑으로 더 안 빠지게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오늘 또 단번에 투신이 들어와 버렸어요. 이게 과연 투신일까? 아니면 기타 법인일까? 사모펀드는 아닌 것 같은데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물론 개인이 될 수도 있겠죠. 개인이 오늘 좀 하락분을 만드니까 또 다시 좀 들어오는 모습을 또 보여줬고요. 왜냐하면 위로도 오늘 3% 넘게 올렸어. 딱 3% 올려요. 3%. 3% 도대체 왜인지 그거 모르겠어요. 저도 알 수는 없지만 움직이는 거예요. 오늘 하락 종목 개수를 보세요, 여러분들. 상승 종목 개수보다 하락 종목 개수 이렇게 되는데 눈에 띄잖아요. 인투셀 모르는 사람들이 더 많을까요? 아니면 또 모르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당연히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는 사람들이 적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그래서 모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여기서 상승분을 만들어낸다? 그럼 타겟이 되잖아요. 타겟이. 많은 고춧가루가 낄수록, 이제 고춧가루 낀다 그러는데 고춧가루가 낄수록 뭔가 작전주는 아니지만, 네, 작전주는 아니지만 고춧가루가 낄수록 어떻게 된다? 핸들링하기가 힘들어지죠, 여러분들. 이거 맞추기 힘들잖아요. 제가 여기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서 뭐 재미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서도 원래 3%만 올렸어야 되는데 3%를 넘게 올렸다. 막 들어왔죠. 뭔가 모르는 거래량 터지면서 뭔가 모르는 고춧가루들이 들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5%가 올라간 거예요. 조정을 못했죠. 그러다 보니까 다음 날에 제가 2%만 뺄 수도 있다 해서 장전 마감 전까지 거의 2%만 빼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1.4 더 뺀 겁니다. 그래서 3% 조금 넘게 빠졌어요. 이게 뭐 뭔가를 맞춰가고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다시 쭉 8%에 근접하게 또 올려놓은 거죠. 어떻게 보면은 비슷하게 맞춰가는 거예요. 그 자리를. 뭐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움직임 비슷하게 만들어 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 여기 구간, 지금 구간, 여기 구간하고 여기 구간까지가 수익률이 한 15% 정도 되는 구간이다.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털릴 수 있는 구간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부터가 한 15%, 16% 구간 정도. 여기 뭐 어차피 차이가 있어요. 여기서는 그럼 한 10% 구간 정도 되겠죠. 정확하죠, 여러분들. 요런 구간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요런 구간을. 오늘 들어왔잖아요, 여러분들. 보세요. 개인들 들어왔잖아요. 여기서도 많이 들어왔고. 그럼 이게 언제 다 나가겠냐고요. 언제. 이때 나가겠죠, 당연히. 이걸 넘어가는 순간부터 개인 매물들이 출회되기 시작하면서 나가겠죠. 그러면 여기서 모았던 개인의 탄력으로 올린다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여러분들. 그럼 얼마나 많이 상승을 하겠냐고. 맞잖아요. 지금 여기서 더 올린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누가 물량을 주냐고. 물량을 줄 사람이 없잖아요. 개인이 줘야 되는데 개인 여기서도 많이 사서 홀딩하고 있는 개인들도 많을 거고, 여기 표시된 이런 개인이라고 한다면 누군가 아는 누군가가 네, 약간 진짜로 핸들링을 하기 위해서 갖고 있는 걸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만일 올린다라고 하면은 여기서의 매물, 여기서 나오는 매물을 가지고 올릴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아니면 이게 어떻게 설명이 되냐, 이 자리가. 이 자리에서 이런 움직임을 보이는 이유가 없잖아요. 여기서 만약 그냥 단번에 올리면 오늘 원래 올렸어야 되는데 시장이 곤두박질 쳤잖아요. 시장이 곤두박질 치면서 제약바이오가 다 같이 가려는 움직임이네 초반에 나왔죠. 그러니까 올리려는 움직임 3%까지 올렸다가 야 아니다 아니다 후퇴 후퇴, 야 시장 난리 났다. 그래서 뺀 거라니까 여러분들. 이거 움직임이 정확히 더 뺐죠 여러분들. 더 빠진 종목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하락수를 예, 종목들의 하락수를 보시자고요. 1,500개 가까이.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1,500개 정도가 하락한 게 지금 올해 들어서 거의 두 번째 정도로 많은 하락을 만든 거예요. 옛날에 뭐였죠? 대주주양도세 이슈였나? 그때 제일 많이 빠지고 요번이 지금 거의 두 번째거든요. 이렇게까지 하방 압력을 받았는데 여기에 껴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지. 야, 저거 뭐지? 인투셀이 뭐지? 모르는 사람이 많아야 운전하기 좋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꾸준하게 제가 영상 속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누가 이렇게 이거를 가져가려고 하지 않고서는 이렇게 안 만들어져요. 총이 그렇게 막 높은 종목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8천억, 8,612억, 8,612억인데 유통 비율이 68% 정도. 68%인데 여기서 얼마나 움직이고 있겠냐고요, 지금. 거래량 없잖아요, 여러분들. 거래량 없잖아. 그죠? 거래량 많지 않고 이런 움직임을 만든다라는 건 정확히 핸들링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기를 벗어나면서, 여기를 벗어나는 순간 다시 이슈가 되겠죠. 왜? 여기 바닥 대비해서 지금 3배로 올라왔고, 3배로 올라왔고, 여기 이제 신규로 상장한 요쪽 구간 대비해서도 더블이 날 테니까, 더블이 순식간에 난다니까, 여러분들. 삼성이 만지고 있잖아요, 삼성이. 그렇기 때문에 이 인투셀의 기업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 프로티나의 기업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요번 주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에피스 홀딩스가 상장을 하고 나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지, 아니면 그때 순간적으로 자리를 만들었다 뺄지 요번 주 일단 봐야겠죠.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상장을 합니다. 자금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지금 시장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계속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일단은 긍정적인 모멘텀을 여전히 가지고 있고 꾸준하게 상승을 만들어낼 것이다. 목표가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지금 2억 5천만 원, 2조 5천억 보고 있거든요. 2조 5천억, 2억 5천만 원이면 안 되죠. 2조 5천억, 한 뭐 5조까지는 갈 것 같긴 한데 단시간에는 힘들 것 같고, 단시간에 갈 수 있는 건 한 2조 5천억 정도로 봅니다. 예, 요런 거는 네, 제가 또 잘 맞춰요. 또 맞춘 적이 있었죠. 언제 맞췄냐면 HJ중공업으로 예전에 맞췄었어요. HJ중공업 같은 경우 제가 요때 6월 26일 날 제가 채널 처음 만들었는데 6월 26일 날 HJ 영상으로 시작을 하면서 꾸준히 시총 2조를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 당시에 6천억이었나 7천억이었나 그렇습니다. 시총이. 그러면서 그러니까 8,300원에서 그때 추천 당시가 8,300원에서 2조까지, 정확히 2조까지, 2조 이상 더 갔죠. 네, 그러면서 꾸준히 영상을 찍었었는데 2조까지 급등을 한 그런 종목. 정확하게 말씀드렸죠. 인투셀도 저는 이제 보는 거는 시총 이제 2조 5천억까지 보고 있는데, 일단은 제가 이제 유료방에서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또 드린 종목이기 때문에 마냥 기다리게 하실 수는 없죠. 네, 수익을 일단 올리고 가야죠. 그죠? 수익을 올리면서 빨리 가면은 가는 거고, 아니면은 뭐 중간에 뭐 한 1조 5천억 가서 꺾이려고 그런다 그러면은 그때 또 수익 올린 다음에 다음 자리 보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인투셀을 가져갈 생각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전히 모멘텀은 너무 좋아요. 여기도 당연히 기술력이 있습니다.
ADC와 관련해서 기술력이 좋아요. 예, 기술력이 좋기 때문에 삼성이 선택을 한 거예요. 이거는 제가 일단은 간과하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미 굉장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근데 얘네가 언제 조금씩 터트리면서 언제 주가에 반영을 시키느냐에 대한 부분, 요런 거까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 인투셀 만일에 제가 안내해드리는 유료방에서 알고 계셔서 우리 회원님, 유료방 회원님들이 아니시라고 한다면은, 인투셀 그냥 보유하고 있어 좋아 보여서 샀는데 어디 볼 데도 없고 해서 유튜브에 찾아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인투셀 함께 하시고 싶어 한다라고 생각을 할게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방향성에 대한 도움을 충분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언제 보유를 한 거냐면 10월 20일부터 보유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매수가는 43,600. 물론 이거보다 더 좋은 자리에서 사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제가 볼 때 여기서 아마 매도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거의 더블 났을 거니까요. 그죠? 3만원대에서 사지 않았을까요? 그죠? 더블 나면 사람이 팔고 싶어 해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죽인 거예요. 여기 시작 금액이 얼마입니까? 여기 이제 61선 벗어나서 시작 구간 3만원이잖아요. 3만원 초반대 여기를 거쳐오면서 여기서는 못 사고 상승분이 만들어지고 삼바하고의 이야기 나오고 나서 더블 가니까 조정을 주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여기서 많이 팔았을 거라고요. 맞죠? 그러다 지금 다시 들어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하면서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실 건데 일단은 저와 함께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여기 유료방 투자관리방에서 인투셀 같은 경우는 정확한 타점을 안내를 해드릴 생각이에요. 믿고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절대 후회할 일 없습니다. 뭐 저렴하게 한 달에 8만원, 3개월에 22만원, 비싼 금액이 아니죠. 뭐 유튜브 상에서 최저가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이 금액으로 평생 여러분들과 함께 주식시장에서 울고 웃고, 뭐 웬만하면 웃어야 되겠죠. 울고 웃고를 할 계획이니까 네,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8081-7554번으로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힘든 시장에 여러분들의 신경안정제가 되어 드릴게요. 네, 신경안정제. 왜냐하면 이걸 많이들 생각하시더라고요. 무작정 좋은 얘기만 해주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타당한 가능성을 가지고 네, 상방을 향해서 함께 가는, 여정을 함께하는 그런 사람들을 찾느라고 여러분들 유튜브 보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신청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신청. 전화번호 010-8081-7554. 빨리 읽으면 치료사 같죠. 치료사. 네, 신경안정제 바로 드릴 테니까 신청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 일단 우량 종목 발굴에 지금 종목 인투셀도 제가 예전부터 모니터를 하고 있던 그런 내용이고, 그 중국과의 이슈 때문에 저렇게 하방 압력을 받을 때도 관심을 가지고 있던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해결을 해줬고 관리방이 이제 만들어지면서 유료로 전환이 되면서 제가 보고 있다가 타점 잡아서 안내드린 종목이기 때문에 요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관리방에서만 또 특별하게 여러분들에게 좀 자세한 시황 같은 거를 안내를 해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평생 함께 이겨나가기 위함이니까 가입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입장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는 개인 정보는 제3자에게 절대 제공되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이게 뭐냐면 요런 걸로 이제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면 유튜브에 많을 거예요. 이상한 데서 전화 와가지고 뭐 한 달에 얼마 내라 얼마 내라 그런 게 많을 거란 말이죠. 많이 경험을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겁먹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요 번호로 우리 관리자가 여러분들에게 답장을 해드리는 거 외에는 다른 번호로 연락 절대 안 드립니다. 요 금액까지 아예 오픈을 해놨어요. 이거 100%입니다, 여러분들. 이미 입장에 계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거짓말 하지 못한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려요. 예, 요것도 마찬가지죠. 요것도 계속해서 제가 이런 것까지, 저도 이거 안 쓰고 싶죠, 여러분들. 제가 이거 같으면 이거 돈 받고 야 너 믿고 샀는데 마이너스 났어. 그렇지 않다고요. 다 자신감 있는 종목들, 지금 시장이 이렇게 하방 압력을 주고 있으니까의 문제지, 이 자신감 없는 종목 같았으면 제가 이거 이렇게 안 했죠. 그리고 요 종목 같은 경우 요거 1.9% 요거 마이너스 1.9% 요거 같은 경우 대박주 12월 달에 날아갑니다, 여러분들. 이거 제가 볼 때 날아가요. 보통 제가 20% 넘으면은 자랑하면서 여러분들 뭐 이렇게 공개를 하는데 이거 공개 안 할 겁니다. 50% 가도 공개 안 하고 100% 가도 공개 안 할 거예요. 제 방에서만 확인하실 수 있는 종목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G2G 바이오 같은 경우도 정확하게 안내가 나갔던 종목으로 큰 수익을 올렸습니다. 3거래일 만에 30%에 가까운 수익을 올렸죠. 또 날짜 보고 또 올라갈 때 야 이거 20% 갈 때 또 중간에 또 빨리 얘기하고 그랬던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요것만 빠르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G2G 바이오고요. 요때 안내를 드렸죠. 11월 11일 날 화요일 날. 자, 11월 11일이고요. G2G 바이오 정확하게 언제 안내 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오전 9시 51분에 안내를 드렸어요. 이 수정된 같은 경우는 제가 이 글을 좀 수정을 한 거지 요 시간은 수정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수정된 게 이 시간 나중에 올라오고 그런 게 아니에요. 뭐 시간은 못 바꿉니다. 9시 51분에 정확히 안내를 해드렸는데, 자, 분봉으로 보시면 11일 9시 51분 요 자리죠. 9시 21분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심지어 하방으로 빠질 때 드렸어요. 예. 그러면 여기서 매수하면서 이렇게 우리가 매수하니까 올라왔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다시 빠졌어요. 예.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11시가 넘어서 출발했어요, 여러분들. 11시가 넘어서 점심시간에. 그래서 매도 한 개 1차 매도를 당일날 했잖아요, 여러분들. 당일날 바로 매도를 했는데 생각보다 조금 빠르게 상승을 했어요. 예. 그러면서 절반의 수익 실현을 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죠. 언제 드렸습니까? 1시 35분에 드렸어요. 이건 수정됨도 없죠, 그죠? 1시 35분에. 1시 35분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안내 드린 거예요. 여기서. 요봉에서, 여기서. 자, 그 이후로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이 또 있었죠. 네, 언제 보셨던 간에 수익을 올리면서 매도하셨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도를 언제 했느냐? 11월 13일 12시 21분에 10만 2,600원 이상에서 네, 전량 수익 실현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언제인지 또 한번 볼게요. 여기잖아요, 여러분들. 여기서 안내해 드리고, 맞죠, 시간. 그리고 또 반등이 한번 또 나왔죠? 충분히 매도할 자리 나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하방 압력을 줬어요. 이게 이 종목이 여전히 아직까지 어떠냐, 여러분들. 10만원 회복을 못하고 있다. 10만 2천원 회복을 못하고 있다. 여기 한번 했어요. 잠깐 했었네요. 여기서 회복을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꼬리 말라 올리면서 굉장히 또 좋은 모습 보여줬어요. 종목은 매우 좋아요. 종목은 나쁜 종목이 아닙니다. 근데 뒤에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이슈가 있기 때문에 더 먹어도 좀 불안하게 먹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시장도 좀 불안정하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네, 좋은 종목으로, 원래 좀 매집해서 오래 가져가야 될 종목인데 간단하게 이렇게 3거래일 만에 정확하죠, 여러분들. 11월 11일, 13일 수익 이렇게 21% 1차 절반, 37%의 절반 이렇게 해서 매도를 한 겁니다, 여러분들. 맞잖아요, 정확하게. 제가 이게 유료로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렇게 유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거짓말을 못해요. 영상에서 거짓말하면 사기꾼 되는 건데 지금 돈 내고 이 금액을 내고 들어와서 모니터를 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 할 수 있겠냐고요. 안 되죠, 당연히. 그죠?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G2G 바이오 그랬고요. 이 바이오만 지금 고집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11월부터 1월까지 제약 바이오의 움직임이 강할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오늘 시장도 다음 섹터로 제약 바이오를 선택을 한 것 같으니까 함께 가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믿고 따라오시면 돼요. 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010-8081-7554, 754, 754, 그치. 신경안정제 드릴 테니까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좋은 종목 많이 받아가셔가지고 수익도 올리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시청하셨다 그러면 구독 눌러주셔야죠. 구독. 예, 구독. 요거 돈 드는 거 아니죠? 구독. 요거 영상만 보셔도, 제 영상만 보셔도 여러분들 여기 올라오는 영상만 그냥 보셔도 수익 나요. 보세요. 인투셀 언제부터 올려드렸는지, HJ중공업도 그렇고 이수페타시스 언제부터 올려드린 건지. 제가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 시총 10조 말씀드렸죠. 그리고 10만 원을 돌파하면서 10만 원을 돌파하면서 13만 원까지는 그냥 바로 간다. 뭐 그렇게도 말씀드렸었는데 이렇게 10만 원을 돌파했다는 거, 13만 원까지 보낸다는 거, 이런 거. 여기 이것만 영상만 보고 아 그래? 하고 매수했어도 30% 먹는 거 여러분들 맞잖아요. 예, 이렇게 안내를 좀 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독하시고, 여기는 무료방이니까 궁금하신 분들 들어오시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길 수 있는 종목, 이길 수밖에 없는 종목, 시장을 이긴다는 거겠죠. 지수를 이긴다는 거고요. 그런 종목들 많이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강민이었고요. 네, 좋아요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